자, 공개도면 8번 단자대 번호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관 배치도를 보시고 단자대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윗단자대부터 빨간색, 아랫단자대를 파란색, 좌측부터 적어 나가시면 됩니다. 자, 좌측에 있는 PB0, PB1, 이곳 박스에 있는 PB0, PB1부터 시작할게요. 자, PB0, PB1이 여기 있어요. 자, 이 부분 공통으로 저는 1번으로 잡을게요. 자, 1번으로 잡고 PB0의 3번, 자, 이 부분을 저는 2번, 자, PB1의 2번을, 자, 이 부분을 저는 3번으로 할게요. 자, 순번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번호는 아무데나 맡기시면 됩니다. 본인 편하신 대로 위에서부터 1, 2번, 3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적고, 자, 위쪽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적어 1번, 2번, 3번을 적어 주시고, PB0의 4번, PB1의 1번, 공통이 윗단자대 1번이다. 자, 윗단자대 2번은 PB0의 3번이다. 윗단자대 3번은 PB1의 2번이다. 자, 이렇게 적었다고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쪽 박스죠. Select switch. 자, select switch 들어가는 박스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Select switch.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다음 번호로 연결해서 공통을 저는 4번으로 할게요. 공통을 4번. 자, 매뉴얼 부분을, 자, 이 부분, 매뉴얼 부분을 저는 5번으로 할게요. 5번. 자, 오토 부분을, 자, 6번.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윗전제니까 위에 쪽에 4번, 5번, 6번을 적어주시고, 자, 4번이 뭐다? Select switch 공통자리다. 5번이 매뉴얼 부분이다. 6번이 오토 부분이다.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TB1이죠. 주변에 들어오는 거. 자, TB1 여기 있어요. 자, 그 다음 번호로 이어서 7번, 8번, 9번, 10번으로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번호를.
7번, 8번, 9번, 10번 적어주시고 L1, L2, L3, P 자리다. 중요한 건 갈색, 흑색, 회색, 녹색이라고 했죠. 갈색, 흑색, 회색, 녹색. 자, 색깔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 자, RL과 GL, RL과 GL 박스에 있는 거네요. 입구 박스. 자, 이 부분 어디 있죠? RL과 GL 여기 있죠? 자, 이 다음 연결해서 공통된 부분이 보이네요. 자, 연결해서 여기를 11번, 자, RL1번 1, 12번, GL1을 13번. 자, 이렇게 하시면은 위에 11번, 12번, 13번 적어주시고 11번은 공통된 부분이다. 12번은 RL1이다. 13번은 GL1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아랫단자대. 자, 아랫단자대는 색깔을 달리 파란색으로 한다 했죠. 자, 파란색으로. 자, 배관 배치도 좌측부터 TB2입니다. 좌측에 있는 게. 자, TB2 어느 거죠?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자, 1번, 2번, 3번, 4번. 맞죠? 1번, 2번, 3번, 4번으로 표시하시고, 자, 아랫단자대로 1번, 2번, 3번, 4번 적어주시고 U1, U, V1, W1, P이다. 중요한 건 뭐라고 했죠? 갈색, 흑색, 회색, 녹색입니다. 갈색, 흑색, 회색, 녹색. 자, 다음 보실 게, 자, TB3입니다. TB2 말고 TB3네요. 자, TB3는 어디 있죠? 이 부분입니다. 자, 이어서 5번, 6번, 7번, 8번이 되겠네요. 자, 5, 6, 7, 8. 자, 그렇게 적어주시고, 똑같이 5번, 6번, 7번, 8번 적어주시고, 갈색, 흑색, 회색, 녹색이다. 이렇게 순번을 바꾸시면 안 됩니다. 다음 들어갈 게 이 부분이네요. TB4. 자, 다음 들어갈 게 TB4. TB4는 이 부분이네요. FLS 전극봉. 자, 다음 번호로 이어서 9번, 10번, 11번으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9번, 10번, 11번, 2번, E2, E3. 자, 이렇게 표시해서 적어 두시고요. 마지막에 있는 박스가 YL 부저 박스죠. 이구 박스. 자, YL 여기 있죠. YL 여기. 부저는 어디 있을까요? 자, 여기 있네요. 자, 요거는 좀 거리가 좀 먼데 그래도 한 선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공통으로 잡아 주셔야 돼요. 자, 이 공통을 잡은 게 연결해서 12번으로 하시고요. 자, 저는 부저를 13번, 부저 1을 13번으로 하시고, 자, YL 1번을 14번으로 할게요. 14번. 자, 14번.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 아래 단자대로 자, 12번을 부저 YL 2번의 공통이다. 13번은 부저의 1번이다. 14번은 YL의 1번이다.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단자대 번호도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단자대 번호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